한국영 선수를 뒤에 남겨두고 기성용과 이명주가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이제 더블 체제를 한번 가져볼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그야말로 미드필더의 삼각형을 뒤집어 놓은 역삼각형 형태의 4-3-3이 그대로 되겠죠.
자, 이청용이 가운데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김민우 왼발로 올려줍니다. 가까운 위치 헤딩!
걸렸어요. 걸렸어요.
들어갑니다. 역전골 기록합니다.
골입니다.
이동국 센츄리 클럽 가입하는 날 역전골 기록합니다.
야, 100번째 경기에서 골을 만드는 이동국 선수입니다.
자신의 A매치 31번째 골을 헤딩으로 만들어냅니다.
네, 20번, 등번호 20번을 가리키면서 내가 이동국이다. 오늘 센츄리 클럽 보여주네요.
그렇습니다.
네, 잘 잘랐어요.
자, 김민우가 왼발로 감아준 거에서 날카롭게 넘어왔고요. 이동국의 머리에 걸리면서 크로스바 먹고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네.
게라가 막아세우고 있는 차두리 이청용에게 패스합니다. 이청용 차고 들어갑니다. 자, 빠른 속도 이청용 돌파합니다.
아, 빠릅니다. 네.
이청용이 돌파, 가운데로 넘겨줍니다. 다시 한번 잡아내고 이청용. 네, 자, 근처에서 일단 뺏겼습니다. 자, 그대로 전방 압박을 수행하면서 다시 한번 왼손입니다. 가운데로 이동국 쪽, 이동국 그대로 슛!
너이 걸렸어요. 이동국 골입니다.
골! 3대1로 앞서갑니다. 대한민국의 이동국 자신의 A매치 32번째 골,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야, 이동국의 가능성, 이동국의 100번째 경기에서 두 골, 이동국의 날입니다.
네, 자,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그 무게감에 대해서 이렇게 진지한 자세를 16년 4개월 동안 유지했던 이동국 선수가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네.
아, 오른쪽 측면부터 상당히 좋은 패턴들이 전개가 됐는데, 자, 여기서 물러나지 않았거든요.
압박에서 끌었어요. 네.
자, 이 넘어온 공을 수비수들이 처리하지 못했고 이동국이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이 볼을 슈팅을 때릴 때 임팩트와 관련해서 뭐 K리그 최고의 이동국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또 이 양발을 잘 쓰긴 하지만 역시 오른발을 주로 쓰는 이동국 선수에게 제대로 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우리 대표팀도 미래의 어떤 준비 세대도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대로 넘겨주고요.
네.
차두리. 자, 좋은 위치에서, 자, 크로스 넘겨줍니다.
걸렸어요.
헤딩!
네.
다시 한번.
이거 뚫었다.
네! 자, 옆으로 살짝 샜습니다. 손흥민의 헤딩이었는데요.
손흥민. 아, 근데 조금 아, 괜찮네요.
네.
네.
자, 지금 손흥민이 몸을 빨리 일으키지 않으면 저희가 좀 철렁하거든요. 간헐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후방에서 싸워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한국영의 패스. 기성용 전진된 위치에서 받아냅니다. 측면에 이청용 쪽으로 열어주고 들어갑니다.
나왔어요. 네.
이청용 잡고, 자, 가운데 위치로 손흥민, 손흥민 그 슛!
아, 좋습니다. 손흥민. 손흥민.
아, 키퍼가 처리했고요. 다시 한번 뒤로 나온 공 시체로가 걷어냅니다.
네. 지금 이 변형된 형태의 선택이 베네수엘라를 어렵게 하고 있어요.
네, 토마스 링콘. 자, 두 명의 공격 전개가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 뒤쪽에 있는데요. 자, 로살레스 가운데로 내주고요. 그대로 흐릅니다. 자, 뒤쪽에 잡고 위기입니다.
네, 마크해야 돼요.
슛!
예.
네, 빗나갑니다. 알레한드로 게라. 자, 그대로 찍 올려주는데 로살레스 온사이드입니다.
라인 살아있.
온사이드입니다. 그대로 슛! 네. 자, 막아세웁니다.
네.
다시 한번 김진현 키퍼 잡아냈고요. 네.
이건.
골키퍼 차징이 됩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죠. 이게
네.
자, 너무나 거칠게 들어왔고요. 절대 이렇게 들어와서는 안 되는 플레이가 나와버렸습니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무슨 경합을 할 수 있지만 이거는 지금 몸이 떴는데 뭐 공중에서 그냥 몸을 밀어버렸거든요.
네. 측면 쪽으로 자, 차두리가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앞쪽에 한교원이 있습니다.
아유, 네.
한교원은 자유로운 상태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빠르죠, 빠르죠. 한교원 빠릅니다.
한교원 넘어갑니다. 한교원. 자, 그대로 찔러주고 슛!
좋아요, 네! 또요, 네!
자, 뒤쪽으로 나갑니다.
좋아요. 이렇게 가야죠.
아, 좋은 패턴으로 차두리, 한교원, 이근호까지 전달이 됐었는데요.
네. 마지막 수비입니다.
베네수엘라의 코너킥. 가까운 위치로 넘어옵니다. 네, 그대로 넘어갑니다. 한국의 골킥.
끝내네요.
경기 끝납니다.